아따야, 이거 뭐냐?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 사이트에 사전 예약하러 들어갔더니요. 지금 사이트 주소가 네, 엔씨브이알 점 케이디씨에이 지오케이알입니다. 거기에 접속하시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사전 예약을 이렇게 온라인으로 했는데요. 지금 시각이 네, 이십일 년 네, 칠월 네, 십이일입니다. 오전 일곱 시 사십팔 분인데 예상 대기 시간이 이제 십 분 십 초 정도 남아 있고, 제가 접속한 이후에 지금 약, 약 이만 명가량이 대기를 하고 있고, 제 앞에, 예, 아니다, 참, 제 앞에 이만 명이 있고, 그 다음에 제 뒤에 만 명이 있네요. 대단합니다. 과연 이 <laughs> 모던, 모더나 백신 예약 신청을 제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재접속을 하시면 대기 시간이 더 길어집니다 라고 있고요. 지금 서버가, 예, 과연 견뎌낼 수 있을지, 예, 도스 현상이 나가지고 다운이 될지, 예, 지켜봐야 됩니다. 현재 제 앞에 약, 약 만 육천 명, 제 뒤로 만 삼천 명, 지금 계속, 예, 순서가 지금 앞으로 당겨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대한민국, 예, 코로나십구 코비드 나인틴 예방접종 사전예약, 백신 사전예약 홈페이지 상황입니다. 아, 오늘 첫날이라서, 예, 많이 지금 접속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 뉴스에 의하면, 예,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도 건강상의 이유로 아니면 다른 이유로 백신 접종을 하지 않았던 분들도 같이 접속을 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십오 세에서부터 오십구 세 되신 분들이 지금, 예, 자녀분을 통해서 한다든가 본인이 직접 한다든가, 아, 이렇게 해서, 예, 지금 제 앞에 약 만 천 명이 대기하고 있네요. 예, 예, 아주, 예, 접종, 예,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음, 백신 사전 예약 사이트가 아주 지금 관심도가 높고 인기가 짱입니다. 예. 지금 현재 그렇지만 이제 영국 같은 데서는 예, 백신 예약, 접, 백신 접종한 여권을 가지고 여행을 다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 있고요. 이제 우리나라는 예, 오십 대하고 이십 대하고 삼십 대, 그 다음에 일부 육십 대 이상에서 건강상의 이유로 다른 이유로 예, 지금 예방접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 지금 예, 오늘부터 예, 코로나 백신 접종 예방 사전 예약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제 앞에 지금 현재 약 삼천육백 명, 제 뒤에 이만 팔, 이만 팔천 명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고, 예상 대기 시간은 약 일 분 십팔 초 되고 있습니다. 예, 서버가 예, 도수 현상이 나서 다운이 되지 않기를 예, 기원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차피 뭐 한정된 인원이 접속하는 거니까 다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 넘어갔습니다. 드디어 질병관리청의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 여기 잘 나와 있죠. 예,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 고령층 사전 예약 후 미접종자 칠월 접종을 하는, 합니다. 대상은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 예, 예약 기간은 칠월 십이일부터 칠월 십칠일이고, 예, 접종 기간은 칠월 이십육일에서 팔월 칠일 날에 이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십오 세에서부터 오십구 세 사이의 사전 예약은 예, 칠월 십이일부터 칠월 십칠일이 되겠습니다. 예, 하여튼 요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네요. 그리고 이제 접종 기간은 예, 건보료 가입자 중에서 의료보험 수급자가 칠월 이십육일에서 팔월 칠일까지 예, 주사를 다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여기 들어가서 이제 예방접종을 한번, 어, 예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방접종 예약하기, 예, 이렇게 지금 되어 있네요. 예, 이제 본인이 하는 거니까 예, 본인 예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고, 예, 예, 그러니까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상당히 적는 난이 많죠. 예. 예.
예, 예, 이상으로 질병관리청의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신청하는 온라인 사이트의 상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백신 예약 접종 사이트에서 개인정보를 넣고서 의료기관 찾기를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의료기관을 찾으면, 예, 의료기관을 찾고 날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날짜 이십육 일부터 쭉 지금, 예, 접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십육 일 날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 일 날 하고, 광역시, 저는 이제 충남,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예, 서산시, 예, 읍면동, 예, 뭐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데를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예, 뭐 이렇게 쭉 있죠. 음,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기관에, 병원에 선택을 해서 원하는 날짜에 이렇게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그 백신 주사를 놓을 병원을 선택하면 그 다음에 거기서 예, 어느 시간에 맞을 건가에 대한 또 시간까지 다 이렇게 있습니다. 보니까 여덟 시나 열 시나 이런 데는 다 찾죠. 그러면 저는 이제 안 찬 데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저는 뭐 한, 음, 이렇게 보면 예약 현황이 나와 있어요. 열 명 중에서 지금 뭐 여덟 명이 했고, 이때는 이제 예약이 불가하고 열한 시쯤에는 이렇게 또 열 명 중에서 두 명이 찼다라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예, 코로나 십구 백신 예약 접-, 사전 예약 접종을 이렇게 하-, 하고, 그다음에 찾는 방법과 그다음에 시간대까지 다 이렇게 일일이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사전 예약을 이제 예약을 완료하면 그 결과가 이렇게 이제 일 차 백신 예약 백신 이름이 이제 모더나고 일 차 예약 의료기관 어디 어디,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일 차 접종 일지가 이십일 년 언제 언제, 그리고 이 차 백신이 또 모더나 백신인데 이 차 예약 의료기관은 또 언제 언제, 이 차 접종 일지는 언제 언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코로나십구 백신 예, 사전 예약하면 일 차하고 이 차까지 자동으로 이렇게 예, 예약이, 접종 예약이 예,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아래 추가로 교통범칙금이나 과태료, 일반 건강암 이런 거에 국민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면 예, 또 여러 가지 생활 정보도 같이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이상으로 예, 코로나십구 예, 백신 사전 예약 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보니까 이제 이 모더나 백신은 일 차 접종이 이제 칠월인데 이 차 접종이 약 구월로 음, 돼서 한 두 달 후에 예, 맞게 되네요. 예, 그, 감사합니다.